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 이 장은 성령 충만의 장이라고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전체가 성령께서 사도들을 통하여 사역하신 기록이지만은 그 중에서도 사도행전 이 장이 오순절 성령 충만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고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예루살렘 시내에 나가서 과감하게 노방전도해서 하루에 삼천 명이 주님의 교회로 들어오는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마지막 절까지 성령 공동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성령 공동체, 사도행전 공동체는 레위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우리 희년 공동체와 짝을 이룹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매 오십 년마다 모든 공동체가 나팔 소리와 더불어 안식에 들어가서 자유가 공포되고 모든 재산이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가는 평등 경제가 이루어지고 감옥 살던 사람, 종 살던 사람 전부 가정으로 돌아가는 자유의 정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희년 공동체는 평등과 자유가 함께 어우러지는 참 특이한 제도입니다. 우리, 우리 한반도에도 북한 공산주의는 평등, 평등 그러다가 자유를 잃어버린 사회입니다. 그 평등도 국가 경영을 잘못해서 굶는 평등, 소수의 사람 외에는 굶주리는 참 세계적으로 악명을 날리는 그런 체제가 됐고, 남한은 자유민주주의를 택해서 자유를 우리가 늘 구가했는데 자유 자유하다가 보면은 평등이 손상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희년 공동체는 자유와 평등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희년 공동체를 계약 공동체, 율법 공동체라 한다면은 사도행전 이 장에 등장하는 이 성령 공동체, 평등과 자유가 함께 어우러지는 자발적인 공동체, 그걸 영어로는 voluntary the year of grace, 자발적으로 은혜의 공동체를 이루는 공동체가 됩니다. 이 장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교회 역사에 나타나는 첫 교회의 모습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말씀을 배우고 성찬 예식을 중심으로 교제가 깊어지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신학적으로 교회 삼 대 본질은 첫째, 말씀, 선포되어지는 말씀, 케리그마입니다. 그 말씀 안에서 은혜 받은 성도들의 교제, 코이노니아입니다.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교제로 기쁨 충만해져서 세상에 나가서 봉사하는 디아코니아, 이 교회 삼 대 요소입니다. 신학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자, 사십삼 절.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성령 공동체 성령이 주장하시니까 병자가 낫고 상처받은 자가 치유되고 절망하는 자가 소망을 가지고 표적과 기사가 계속 일어났습니다. 사십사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은혜를 받고 나면 소유 개념이 달라집니다. 네 거 내 거 찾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다 공동체 것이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게 됐다. 사십오 절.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기서 공동체의 기본 구호가 나옵니다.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쓴다.
내가 천구백팔십칠 년 첫 번째 두레마을을 남양만에서 시작했었는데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 나오는 성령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 시대에 한번 실현해보자. 그래서 두레마을을 시작을 했는데 시작할 때에 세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두레마을은 예수님이 이장이시다. 예수님을 각 개인의 구주로 모시는 사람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는 예수님이 이장이시다. 둘째, 두레마을 공동체에는 사랑의 법만 있다. 서로 허물이 있어도 용납해주고 사랑으로 감싸주고. 세상 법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육법전서가 뭐 대단하지요. 우리 두레마을 공동체, 성령 공동체는 육법전서에 있는 법을 다 넘어서서 사랑의 법 하나로 통하자. 세 번째는 이 본문처럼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쓴다. 이게 아주 공동체의 높은 이상인데, 아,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아주 힘들어지더라고요. 아주 골병 들겠더라고요. 노동 생산성이 오르지를 않아요. 같이 일을 하는데 김진홍 목사도 한 달에 용돈 삼십만 원, 처음 들어온 청년도 삼십만 원, 용돈 주고, 능력 있는 사람 일 많이 하고 필요한 사람 많이 쓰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말씀처럼 했는데, 아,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나는 바쁘니까 돈 쓸 여가도 없고 이발비 책값밖에 안 들지요. 그러나 나는 수입이 많지요. 원고료, 무슨 집회 사례비 뭐 거의 천만 원 이상 수입을 가져다가 두레마을에 그냥 입금시키지요. 근데 몸이 안 좋고 뭐 그런 사람은 하루 종일 가만히 있으니까 돈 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시간이 많으니까. 그 별 볼 일도 없으면서 수원에 가가지고 돈 쓰고 오고. 그래 그걸 지적을 하고 토론을 하면은, 아니 우리 구호가 예수님이 이장이시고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쓴다는데 목사님은 능력이 있으니까 많이 일하시고 나는 필요해서 썼는데 왜 그러시냐. 아직 이 문제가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일이 생산성이 productivity가 오르질 않아요.
아, 밭을 매는데 젊은 청년들은 밭 매기가 싫으니까 십 분마다 화장실 가는 거예요. 그래 내가 짜증이 나서, 야, 이 사람아, 자네는 그 오줌통에 구멍 났나 무슨 화장실을 그래 다니나 그랬더니 나오는 오줌을 어떡하세요? 해요. 그래서 기저귀 차고 해라. 뭐 그렇게 화장실 들락날락. 너 노동하기 싫으니까 깨 피우는 거지. 뭐 이렇게 아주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이 공동체가 얼마나 이게 참 황당하냐 하면은 같이 일하다가 저기 보이는 삽 가져오라. 금방 갔다 올 수 있는 데인데 이십 분, 삼십 분 걸려요. 늘쩍늘쩍. 그 내가 야, 이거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는 아름답게 됐는데 두레마을은 이게 왜 안 되지? 나중에 깨달았어요. 기도하는 중에. 사도행전 이 장 사 장의 공동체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했으니까 성령 안에서 네 것 내 것 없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 것이고 공동체 것이다. 디아코니아, 봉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하니까 됐는데 두레마을은 그 이상만 같았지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하니까 김진홍 목사가 뭐 자신부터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이 억지로 이걸 제도로 하려니까 힘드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다 모여서 하루 노동 모든 걸 중단하고 우리가 부흥회를 했어요. 우리가 회개하자 이거. 이상은 좋은데 이 현실이 이래가 적자만 쌓이고 나는 뭐 빚 갚으려고 맨날 뛰댕기고 지쳐서 되겠냐. 그래 하루 부흥회를 하고 뭘 고쳐나가느냐. 그래서 다섯 가지를 의논해서 우리가 이런 걸 고치자. 그래서 이제 개선해 나갔는데 참 내가 내 평생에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공산주의가 안 되는 거는 당연하다는 거지요, 저는. 북한 공산주의에 가, 내 가가지고 나진선봉에 가서 시인민위원장, 시장이지요. 뭐 시청의 국장급 공산당 간부들 모아놓고 저녁 식사를 이제 보신탕을 먹었는데 보신탕을 거기서는 단고기 그래, 단고기. 단고기 저녁 먹으면서 내가 남조선에서 뭘 하십니까? 그래서 두레마을 공동체 대표입니다.
공동체란 말이 공산주의 비슷한데 뭐 어떤 기예요? 이때다 싶어서 내가 두레마을 공동체는 네 것 내 것 없는 전체가 공동 소유다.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쓰는 겁니다. 뭐 이렇게 쭉 설명하니까 어? 우리하고 꼭 같네? 그래서 내가 공동체 하면서 잘 안 되는 거, 노동 생산성이 안 오르고 빚만 자꾸 지고 평등 평등 찾다가 동네가 아주 적자에 쌓이고 그 얘기를 쭉 했더니 정신없이 들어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아주 은혜 충만하게 듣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상하다. 내 얘기를 왜 이리 잘 들을까? 밤 아홉 시, 열 시가 지났는데도 계속 하래요. 어, 김생 계속 좀 해주시라요. 그래 내가 알아, 깨달았어요. 아하, 자기들의 얘기니까 이렇게 듣는구나. 공산주의가 바로 그런 거니까. 거기다가 더 나쁜 건 하나님 빼버리고 공산주의를 하니까, 정부의 강제로 억지로 하니까 뭐 될 택이 없지요. 그래 내가 너무 적자는 보고 힘들어서 일일 동안 부흥회를 하고, 그 부흥회를 여기 말로 하면 자아 비판합니다. 설명해 주면서 다섯 가지를 고쳤습니다. 그 뒤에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섯 가지가 뭐예요? 아주 뭐 솔깃하게 다섯 가지 고친 걸 얘기해 달라 그래요. 하나하나 설명했더니 새벽 두 시까지 얘기했습니다. 새벽 두 시까지 계속 하라는 거예요. 다섯 가지 다 얘기했더니 듣고 한숨을 푹 쉬면서 입만 다시더라고요. 그게 말하자면 공, 북한으로 말하면 수정주의라. 수정주의는 숙청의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입만 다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 또 그렇게 하십시오. 이 나진선봉시나 마을이 살아나려면 그렇게 방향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 다섯 가지 중에 예를 들어서 너무 생산성이 안 오르니까 부서별로 인센티브 제도를 택했다. 그 인센티브가 뭐예요? 그래서 수익을 많이 내는 부서는 더 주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보너스를 주고, 게으른 사람은 게으른 만큼 덜 누리고, 이런 걸 인센티브로 한다. 그랬더니 아이고, 숙청감이네요.
그래 하면 되겠는데 평양 쪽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그러고 입을 닫아버려요. 그 내가 참 그 사람들의 실정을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의 공동체는 성령 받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걸 내놓은 겁니다. 그 자발적 공동체, 영어로 voluntary, voluntary, 자발적, voluntary the voluntary Holy Spirit community, 자발적인 성령 공동체가 돼야 되는, 된 거지요. 근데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는 국가 권력으로 강제로 공동체를 하니까 이게 뭐 망가지는 거이지요. 그래서 내 관점에 의하면 북한 김일성 정권은, 김정은 정권은 죽었다 깨도 안 됩니다. 저는 생산성이 없는데 될 택이 없지요. 우리가 거기 고아원을 지었지요. 고아원을 지었는데 이십칠만 불 들여서 지었는데 직영을 했어요. 북한 노동자 이백 명, 중국 노동자 구십 명, 이백칠십 명이 일을 했는데 내가 물었지요. 노동감독을 미국 시민권 가진 건설 전문가를 모셔다가 노동봉사를 해주세요. 지식봉사지요. 당신 그 설계 감독하는 걸 좀 고아원 짓는데 해주세요. 맡겼는데 공장 지을 때 내가 가서 물었습니다. 건설 담당자한테. 잘 돼 갑니까? 그랬더니 한숨을 쉬면서 이 북한이 큰일 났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이백 명 일하는 노동 생산성이 구십 명 중국 사람 못 따라온다는 거예요. 일을 제대로 안 한다. 빈둥빈둥. 그런데 중국 사람의 노동 생산성은 남한 노동자의 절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게 뭐 그 사회가 되겠습니까? 자발적인 뜻을 가지고 해야 이 경제도 일어나고 공동체도 되고 삶 자체가 흑자가 되는데 피동적으로 법에 의해서 강제로 움직이니까 그 사회가 될 택이 없지요. 이 사도행전 이 장 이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 사이에 인간 사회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뉴라이트 운동하면서 내 건 구호가 이 우파 보수에는 성장을 주장하고 좌파 진보는 분배를 주장한다. 분배냐 성장이냐 어느 쪽을 택할 것이냐. 내 경험에 의하면은 보수 우파는 성장을 시키면은 분배는 속에 들어있다. 성장이 많이 되면은 분배는 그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런데 좌파 진보 그룹은 분배 분배 그러다가 분배할 내용이 없어진다. 가난의 분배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성장을 주도하는 보수 세력이 역 주도권을 잡고 분배를 주장하는 좌파가 거기에 자기 몫을 가지고 성장과 분배가 균형을 이룰 때에 국가와 사회가 발전한다. 그런 주장이랬지요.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이 본문 읽으면 내 마음속에 느끼고 할 말이 많습니다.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는데 많이 필요한 사람 많이 주고 적게 필요한 사람 적게 주고 능력이 있는 사람 일 많이 하고 능력이 없는 사람은 일 적게 하고 얼마나 이상이 좋습니까? 그야말로 휴머니즘이지요. 근데 이 인간성이 그걸 못 따라가요. 인간성이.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은 따라갈 수 있어. 성령 중심, 하나님 중심이니까. 근데 인간이 뭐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잘 됩니까? 그러니까 무리가 오고 강제가 오고 공동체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제대로 그렇게 하니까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자꾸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고 소통을 해야 돼요. 제각기 놀면은 벌써 뜻이 달라지지요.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십칠 절 결과지요. 결과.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예루살렘 시민들이 부러워한 거예요. 아, 사람들은 저래 살아야 돼. 네가 내가 없이 서로 도와주니 얼마나 좋냐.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더해지는 겁니다. 왜냐? 공동체 밖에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예요. 부러워하는 거예요. 바로 사십칠 절이 그 말씀이지요. 우리 사십칠 절 같이 읽고 마칩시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시대가 바뀌고 장소가 바뀌어서 사도행전 그대로는 지금 적용할 수 없지요. 성령 공동체의 근본 정신은 우리 몸으로 삶으로 적용해야 돼요. 그 영적 정신은 바로 이어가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건 현장에 맞게, 시대에 맞게. 그래서 교회가 이 시대에 꼭 나타나야 될 모습이 새로운 공동체, new community, 새로운 공동체. 세상 조직, 세상 규칙과 달라야 돼요. 교회 오면 벌써 편안하고 고향 온 것 같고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사장님도 수위도 전부 그저 훈훈한 공동체 정신으로 성령 안에서 맺어져야 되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수요일 오늘 열한 시에 함께 마음을 열고 찬양하고 기도드리고 또 사도행전 이 장에 사십이 절에 사십칠 절 말씀, 원시 공동체, 성령 공동체, 사도행전 공동체의 글을 읽었습니다. 그 정신과 그 뜻을 이어 성령이 주장하시는 공동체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고 서로서로 허물은 덮어주고 좋은 점은 북돋아주며 서로 예수님 안에서 평등과 자유가 어우러지는 소중한 교회, 소중한 마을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 부족한 것을 서로 채워주며 성령님이 부족한 것을 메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